코시가 오랜만이다. 요즘 코인 안 좋다던데 괜찮아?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 뱅가드가 살렸어. 뱅가드 아니었으면 진짜 망할 뻔했네. 한강물온도 체크하는 수준까지 갔다 왔다니까. 그동안 뱅가드는 암호화폐 ETF를 안 한다고 했었는데 이번에 입장을 철회하면서 암호화폐 ETF 거래를 허용한다는 소식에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살아났어. 세계 2위의 자산 운용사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막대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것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기대하는 것 같아.
그럼 이익 보고 나온 거야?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다시 본전에서 왔다 갔다 하다 이번에 뱅가드 온다는 소식에 10% 정도 수익으로 끝났어. 그래도 원화가 하도 약세여서 한 차익으로 9% 정도 더 먹은 것 같긴 하네. 진짜 죽다 살아 돌아왔다.
그래도 다행이다. 암호화폐 폭락했다고 해서 네 걱정 많이 됐었다고.
넌 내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수익률이 왜 이 모양이야?
급등하는 종목은 너무 올라서 따라 못 사고 소외된 종목 사서 로테이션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그렇게 하면 잃지 않을지는 몰라도 주식을 하는 의미가 없잖아. 그렇게 할 거면 차라리 적금을 부어.
그래도 은행이자보다는 더 버는데 왜 적금을 넣어?
누가 너한테 그렇게 하라고 바람 넣었는지 알만하다. 자, 봐봐. 주식은 심리야. 결국은 사람이 하는 거니까. 눈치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이 먹는 거라고. 파월 임기가 내년 5월까지고 파월 내려오면 다음 의장이 케빈 해셋이잖아.
맞아. 케빈 해셋이 될 확률이 90% 이상인 것 같아.
90%는 무슨 100%야. 100%? 그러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 이어질 거 아냐? 그럼 결국에는 아직까지는 유동성이 공급될 거라는 기대감에 주가는 뛴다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인기 있는 종목을 비싸다고 생각돼도 사야 된다고.
금리 인하가 지속되면 그렇잖아도 물가도 증가 추이에 있는데 그럼 물가가 더 가파르게 오를 거 아니야. 물가가 많이 오르면 아무리 금리 인하를 지속적으로 하려고 해도 인플레이션 압력 때문에 쉽게 하지 못할 텐데.
물가고 지랄이고 그건 내일 문제고. 오늘만 사는 사람들이 내일 일을 왜 걱정해? 수익 한 10년 뒤에 볼 생각이면 그냥 적금 부으라니까. 주식은 위험자산인데 위험한 투자를 안전하게 하려니까 계속 물려있지.
그래도 데이터도 없이 느낌만으로 거래를 한다는 게 좀 위험해 보이는데.
데이터가 왜 없어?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다는 데이터가 있잖아.
데이터가 너무 빈약하잖아. 그랬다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또 낮아지면 어떡해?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일단 오늘 내일에만 집중하는 거야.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위험한 투자를 하면서 왜 자꾸 안전을 찾는 거야? 여긴 비이성이 지배하는 곳인데 계속 이성적으로 판단하려고 하냐? 답답하다. 진짜 답답해.
모르겠다. 생각해볼게. 근데 요즘 외국인들이 국장을 다시 들어오는 건가? 12월 되고 나서 국장이 또 반등을 해주고 있네. 난 외국인이 매도하는 게 환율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환율은 여전히 높은데 어제는 또 외국인이 주식을 사더라고.
미국 기술주가 오르니까 덩달아 국장도 오르는 거지.
그럼 미장이 상승할 때 우리가 빠졌던 게 설명이 안 되잖아.
뭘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냐? 그때그때마다 다 다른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미장이 오르니까 우리도 오른 거야.
그런가? 너무 복잡하게 생각했나? 오늘 거래대금은 13조 원달러 환율은 1468원. 코스피는 다시 4000을 회복해서 4036포인트에서 마감했다. 코식이 말도 듣다 보면 솔깃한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 그때그때 빨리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일하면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가 있을까? 소액으로 한번 시도해봐야겠다. 어제 트럼프가 국무회의에서 마약 관련해서 지상작전을 언급한 게 신경이 많이 쓰이네. 진짜 베네수엘라를 상대로 전쟁이라도 할 셈인가? 왠지 트럼프는 진짜 할 것 같단 말이지. 오늘 외환보유고가 발표됐네. 보통 매월 5일에 발표되는데 이번에는 좀 빨리 됐구나. 외환보유액은 전달보다 상승해서 4,300억 달러 수준이 됐다. 환율 방어를 위해서 좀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는데 외환보유고는 전혀 손을 대지 않았나 보다. 그러고 보니 이제 다들 환율은 별 신경 안 쓰는 것 같네. 역시 투자의 세계는 어렵구나. 오늘 봐야 할 주요 경제지표는 11월 ADP 비농업 취업자 수랑 11월 S&P 글로벌 서비스업 PMI, 11월 S&P 글로벌 합성 PMI, 11월 ISM 서비스업 PMI, 그리고 EIA 원유 재고가 있네. 또 9월 수입물가 지수와 9월 산업생산지수도 참고해서 봐야겠다.